오늘은 조금 다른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힘든 일들을 많이 겪곤 합니다. 사랑 때문에, 인간관계 때문에, 또는 가족 문제, 사회생활 때문에, 때로는 내 자신이 너무 초라하게 느껴질 때 이러한 일들로 힘든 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힘이 되는 얘기와 명언들을 준비했습니다. 진짜 죽을 만큼 힘든 사람에게 우리는 대부분 죽을 용기로 살아봐라, 무엇을 못하겠냐는 말을 많이 하곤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같은 일을 겪어도 사람들마다 느끼는 고통이나 통증은 모두 다르기 마련입니다. 자신의 힘든 일은 남보다 스스로가 더 잘 알고 있습니다. 대단한 조언이나 충고가 아닌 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해주면서 용기 내어 말할 수 있도록 질문하고 이끌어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무엇이 힘든지, 지금 그 힘든 일을 헤쳐나가기 위한 방법이 무엇이 있을지, 어떤 방법을 먼저 시도할 수 있을지, 일을 시도하는 데 있어서 방해 요소가 무엇인지, 그리고 언제 시작할지 마감을 정해주는 거예요. 방향과 방법도 없고 우선순위도 없고 마감도 없다면 실천하는 데 있어 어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이런 막연함은 사람을 지치게 만들기 때문에 막연한 감정부터 하나씩 없애주는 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 년 뒤 이 모든 일을 해결한 당신에게 한마디 한다면 무슨 말을 해주고 싶은지 질문해 보는 거예요. 그 말이 제가 지금 해주고 싶은 말이라고 주변에 힘든 사람이 있을 때 대개 많은 사람이 힘내라는 말을 자주 해주곤 합니다. 그렇지만 정말 힘든 이에게는 힘내라는 말은 힘이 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열심히 최선을 다해 달려온 당신에게 한마디 말씀을 드리자면 쫓기는 마음 없이 최선을 다해 쉬어가는 시간도 가지면서 스스로에게 질문하는 시간도 가져보았으면 좋겠어요. 정작 주변 사람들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알고 있는데 나는 무엇을 좋아할까? 자신에 대해 모르고 있는 사람들도 정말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분명 자신의 장점 또한 있을 것이고 잘하는 것이나 좋아하는 것이 분명 하나쯤은 있을 거예요. 엄청나게 대단한 것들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오늘은 자신의 장점이나 좋아하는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긍정적인 마인드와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부정적인 생각을 비워야 해요. 새로운 생각들을 입력했을 때 비로소 변화가 시작되니까요. 당신의 생각은 곧 행동으로 이어지며 그 행동은 당신의 인격이 되기 때문에 가장 근본적인 생각을 바로 함으로써 나의 행동을 바꾸어 나아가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음이 지치고 힘이 들 때는 잠깐 모든 일을 멈추고 거울을 보세요. 무표정하거나 슬픈 표정을 짓는 당신이 보인다면 나를 위해 웃음을 지어줍니다. 하루 종일 웃음을 잃고 있었던 나에게 따뜻한 미소를 지어줌으로써 무의미했던 오늘을 의미 있는 하루로 만들 수 있습니다. 아무리 마음이 지치고 힘들어도 인간이기 때문에 웃을 수 있고 그러면 지친 마음을 조금이나마 달랠 수 있습니다. 크게 웃어도 좋고 즐거운 일을 상상하면서 웃어도 좋습니다. 스스로 나를 달래고 아끼려는 의지가 힘들 때 때론 힘이 되는 방법입니다. 도심을 떠나거나 한적한 공원에서 눈을 감고 자연의 소리를 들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가지 소리, 각종 벌레와 새소리 등등 평소에 신경 쓰지 않았던 자연의 소리들이 마음을 평온하게 해줍니다. 나에게 힘이 되는 음악을 듣는 것도 좋습니다. 우울하거나 슬픈 노래가 아닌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거나 또는 나에게 힘을 실어주는 음악을 말입니다. 힘이 되는 한마디. 오늘이 가장 힘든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거에도 그랬듯이 그날이 가장 힘들었던 시기였다는 것을 잊고 있을 뿐 우리의 삶은 항상 힘이 들었습니다. 주변 사람들과 비교를 해봐도 나만 일이 잘 안 풀리고 힘든 것 같지만 상대방 또한 똑같은 생각을 하기 마련입니다. 중요한 것은 힘이 들어도 내일이라는 희망이 있기 때문에 견뎌낼 수 있는 것입니다. 희망이 없다면 쉽게 포기할 것이고 미래를 살아가는 희망이 있다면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도 끝까지 인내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됩니다. 과거를 돌아보면 후회 없이 삶을 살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드뭅니다. 그때 다른 선택을 했다면 좋았을걸, 어제 놀지 말고 할걸, 이런저런 이유로 후회되는 지난 일을 생각하면 안타깝습니다. 그러니 지나간 일에 후회하기보다 오늘부터 해야 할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세월이 약이라 하였던가요? 아무리 힘든 괴로움과 고통도 시간이 지나면 별것 아닌 것처럼 느껴지게 마련이고 그 고통으로 인해 한층 더 성장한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될 것입니다. 지금 힘든 것, 흔들리는 것 다 괜찮다.
마음으로 생각해 보세요. 뭐든지 사람은 마음먹기 달렸다라는 말이 있듯이 사람에게 긍정적인 마음은 분명히 무엇이든 이겨낼 수 있는 중요한 출발점이라 생각됩니다. 지금부터는 힘이 되는 명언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나는 항상 많은 걱정과 고민을 하면서 살아왔다. 지금 생각해보면 일어나지 않을 일까지 끌어다가 쓸데없는 걱정을 하느라 너무나 많은 시간을 허비한 것 같다. 모든 이가 널 좋아할 수는 없다. 모든 사람이 너를 좋아할 수는 없다. 너도 싫어하는 사람이 있듯이 누군가는 너를 이유 없이 싫어할 수 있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달라지는 것은 아니다. 그런 상황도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한다. 항상 너는 너로서 당당하게 살아가야 한다. 남에게 상처 주는 말을 잘하는 사람을 가만히 살펴보면 본인이 불행해서 그런 경우가 많다. 자라온 성장 배경이나 지금 처한 상황이 불행하니 나오는 말도 아프고 가시돋쳐 있는 것이다. 그런 사람을 만나면 마음에 담아두지 말고 그냥 싫어하든지 말든지 내버려두고 살아. 싫어하는 것은 엄연히 말하면 그 사람의 문제지 내 문제가 아니야. 힘내라, 열심히 살아라고 격려하는 소리들만 넘치는 세상. 이제 사람들은 그런 말로는 힘이 나지 않아. 나는 너에게 이렇게 말해주고 싶어. 힘내지 않아도 괜찮아. 죽을 만큼 좋아했던 사람과 모른 채 지나가게 되는 날이 오고, 한때는 비밀을 공유하던 가까운 친구가 전화 한 통 하지 않을 만큼 멀어지는 날이 오고, 또 한때는 죽이고 싶을 만큼 미웠던 사람과 웃으며 볼 수 있듯이 시간이 지나면 이것 또한 아무것도 아니다. 변해버린 사람을 탓하지 않고 떠나버린 사람을 붙잡지 마라. 그냥 그렇게 봄날은 가고 여름이 오듯 길을 걷다가 돌을 보면 약자는 그것을 덜림돌이라 하고 강자는 그것을 디딤돌이라고 한다. 당신보다 운이 좋은 사람과 비교하지 마. 대다수 사람들을 보면 당신이 얼마나 운이 좋은지 알게 될 거야. 삼 년 전 걱정한 거 기억하니? 일 년 전 걱정은? 육 개월 전 그 걱정은? 지금 그 걱정도 곧 그렇게 될 거야. 슬픔이 그대의 삶으로 밀려와 마음을 흔들고 소중한 것들을 쓸어가 버릴 때면 그대의 가슴에 대고 말하라. 이 또한 지나가리라.
매일 어렵고 힘이 들 때, 매사 힘들고 지쳤을 때, 매번 지치고 슬퍼질 때, 다 똑같은 상황 아닐까? 정작 나 스스로가 그런 감정을 지속시키려 했던 것은 아니었을까? 지쳐있을 때 잠시 내려두는 건 어때? 여행을 가면서 잠시 분리하는 것도 좋고, 연애를 하면서 이성과 함께 의지하는 것도 좋고, 취미를 찾아서 친구와 같이 공유하는 것도 좋고, 떠오르는 뭐든 다 좋은 방법이 될 거야. 회복은 고통을 거치며 온다. 아무리 아프고 힘들어도 고통을 감수할 때 회복이 함께 찾아온다. 몰입과 절제가 기회를 만든다. 자신의 가치를 따라 사는 사람의 얼굴에는 빛이 난다. 지금까지 삶이 힘들고 지칠 때 위로가 되어주는 말들과 명언에 대하여 들어보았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힘든 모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무한한 동기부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